이 새벽에 함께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전서 1장 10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우리 모두 은혜로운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저를 따라하겠습니다. 오늘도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멘. 저는 본문 말씀을 통하여 행복하고 은혜로운 교회 공동체의 비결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어떤 교회 공동체가 행복하고 은혜로운 공동체일까요? 첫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부르심을 받은 교회 공동체입니다. 교회의 머리는 교황도 아니고 총회장도 아닙니다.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십니다. 또한 교회는 예수님의 몸인 겁니다. 그래서 머리가 예수님이요 몸이 예수님이요. 그래서 교회는 예수님의 피값으로 사신 거룩한 곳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하여 구원받은 성도들의 공동체인 겁니다. 세상에는 단체마다 특징이 있습니다. 운동을 좋아하는 운동 모임을 조기축구회 모임, 거기는 조기축구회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인 곳입니다. 교회는 남녀노소 빈부귀천 지위고하를 불문하고 예수님을 구원의 하나님으로 영접하여 모인 교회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교회의 본질을 고린도 교회는 망각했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안타깝게도 바울파가 있었고, 고린도 교회는 아볼로파가 있었고, 고린도 교회는 베드로파가 있었고, 고린도 교회는 그리스도파가 있었습니다. 조그마한 교회 안에 파가 있었으니 분쟁이 늘 쉬지 않고 일어났던 것입니다. 이러한 소식을 사도 바울이 듣고 난 다음에 고린도전서 1장 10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이 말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부름받은 교회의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에게 정말 권면하고 싶다. 여러분, 우리가 불교 신자에게 권면합니까? 우리 이슬람 교인들한테 우리가 기독교인이 가서 권면합니까? 그들은 그들의 신으로 권면할 겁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피값으로 하나님께서 부름받은 교회의 공동체라는 사실을 잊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에베소서 4장 4절로 5절에 보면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성령이 두 분이 아니죠. 저쪽 교회 성령님, 우리 교회 성령님 다릅니까? 아니지요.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으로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귀한 존재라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에베소서 4장 5절에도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다고 했습니다. 예수를 구주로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 미국 교인들은 세례가 다릅니다. 아닌 것입니다. 세례도 하나요. 우리가 믿는 주님도 예수님이 주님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불행한 교인은 사람이 교회의 주인 될 때 불행해지는 것입니다. 어떤 교회는 어떤 사람이 헌금을 혼자서 많이 합니다. 재정을 50% 반 이상씩 감당합니다. 참 좋은 교인입니다. 근데 자칫 잘못하면 그 사람이 그 교회의 주인 노릇 할 수가 있습니다. 곧 예수님은 밖에 계시고 사람이 주인이 돼서 사람에 의하여 교회가 좌지우지됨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의 목적을 상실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섬기는 이 교회는 사람이 주인이 아니라 우리가 섬기는 교회는 우리를 부르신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어야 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주인 반대가 뭡니까? 종입니다. 사도 바울은 서신서에 시작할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된 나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에 권면한다. 바울은 수식어가 분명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된 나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권면한다. 항상 자기를 바로 하나님의 종이라고 소개하고 있는 종놈은 주인의 말에 100% 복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교회는 사람이 주인이 아니라 우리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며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부르심을 받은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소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일에 성령으로 집중해 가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야만이 행복하고 은혜로운 교회 공동체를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로 같은 말을 하고 같은 뜻으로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같은 말을 하고 분쟁 없는 교회가 행복하고 은혜로운 교회가 된다는 것입니다. 1장 10절 보십시다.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여기서 같은 말이란 똑같은 비전으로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7대 비전이 있습니다.
어지간한 교인들은 다 외우고 있습니다. 지구촌에서 주일 예배를 가장 제일로 잘하는 교회, 제일로 기도 잘하고, 제일로 찬송 잘하고, 제일로 우리가 섬김을 잘 실천하고, 제일로 전도 잘하고, 제일로 예수 이름으로 치료 역사가 강력하고, 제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심고 거두어 복받아 선교의 통로, 구제의 통로가 되자고 하는 7대의 비전을 향하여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온 교인들이 같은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가 우리 교회의 핵심 키워드인 것입니다. 기도, 찬송, 섬김, 복음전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끊임없이 병고침의 치유 역사와 또한 심고 거두어 복받는 그런 성도가 되기를 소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성도가 같은 말을 함으로 우리는 복음에 합당한 말을 하며 사랑과 덕을 세우는 말을 해야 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분쟁은 대부분 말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비교하는 말, 판단하는 말, 험담하는 말, 불평하는 말이 교회 공동체를 와해시키는 마귀의 무기인 것입니다. 그래서 너나 할 것 없이 분쟁하는 말, 원망하는 말, 판단하는 말, 비방하는 말, 이것이 바로 댐이, 거대한 댐이 조그마한 균열로 인하여 댐이 와르르 무너지듯이 교회 공동체도 이러한 마귀가 주는 영적인 무기가 교회에 들어오면 무너지고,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먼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교인들이 살리는 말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살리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위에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소망을 주고 위로를 주고 믿음을 주는 그런 말을 해야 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에베소서 4장 29절에 보면은 무릇 더러운 말은 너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장로님은 장로님의 위치에서 선하고 살리고 위로의 격려의 말을 하고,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도 그 위치에서 살리는 말, 선한 말, 축복의 말, 위로의 격려의 믿음의 말하고, 우리 교사 선생님들도 사랑하는 콜릭에 우리 아이들을 대할 때마다 축복의 말, 너희들은 한국의 다음 세대의 큰 기둥감들이다. 너네들이 하나님께서 너네들을 통하여 큰 일을 이루실 것이다 하면서 그들을 소망을 주고 위로해주고 격려를 줄 수 있는 그러한 살리는 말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할 때 행복하고 은혜로운 교회 공동체를 이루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분쟁과 분파로 복음의 능력을 상실해가고 있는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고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온전히 합하라고 하는 성경 원어를 들어가 보니까 찢어진 것을 다시 꿰매듯이 회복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끔 표준어인지 모르지만 짜집기라고 했습니다. 어떤 옷이 이게 찢어졌었을 때 버리기도 뭐하고, 이래서 수선집에 가서 좀 짜집기를 해 주십시오. 그러면은 100%는 아니지만은 옷을 잘 이렇게 해서 거의 원상적으로 복원시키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때 쓰는 말이 온전히 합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이 사람과 저 사람, 저 사람과 이 사람이 마음이 상해가지고 쳐다도 안 보고 같이 예배 드리면서 막 독한 막 이렇게 마음을 품고 예배하고 있는데, 그러면은 어떻게 교회가 선교적 바로 가치를 구현할 수 있겠습니까? 그럴 때는 회개하고 바로 찢어진 그 천을, 양쪽 천을 잘 철을 오를 이어서 이렇게 짜집기 하듯이 멀어졌던 마음이 서로 하나가 되고 생각이 다른 것을 다시 7대 비전으로 하나를 만들어서 온전히 합할 때 그 교회는 강력한 선교적 가치를 구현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같은 마음을 품기를 바랍니다. 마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 낮아진 마음, 겸손한 마음, 온유한 마음, 섬김의 마음, 긍휼의 마음. 목회자부터 모든 우리 교회들이 예수의 마음을 품은, 예수의 마음을 품은 그곳이 이 땅에서 작은 천국으로 바꿔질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바로 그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같은 뜻을 품고 나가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이 우선시되는 삶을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무엇을 먹어도 주님께 영광, 무엇을 마셔도 주님께 영광, 무슨 일을 잘 해내도 주님이 나를 통하여 하셨습니다. 주님이 영광을 받아야 됩니다 라고 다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 바랍니다. 나는 없습니다. 그래도 예수 안에서 나는 죽었습니다.
내 안에 주님이 사십니다. 주님이 나를 사용한 것뿐입니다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일에 있어서 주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15장 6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합니다. 한 아버지와 또한 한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만 돌리는, 그래서 우리는 그 사람이 아무리 일을 잘해도 주님이 저 장로님을 통하여 하나님이 일하셨습니다. 목사님을 통하여 하나님이 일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만 영광을 받아야 됩니다. 그런 교회는 행복하고 은혜로운 교회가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모인 영적인 공동체입니다. 혹시 예수님을 오래 믿으신 분 그런 일 경험해 봤습니까? 교회가 분란하고 교회가 막 다툼이 있고 그러면 밥맛도 없고요, 살맛도 안 나고요, 직장 가서도요 너무 일이 안 잡히고요, 얼마나 몸이 부딪힌지 알 수가 없는. 교회가 은혜롭고 행복하면요, 그 일손이 그냥 다 행복하고요, 너무너무 좋은 것입니다. 신앙생활 오래 하신 분들은 아마 간접적으로 직접적으로 이런 것들을 경험해 보았을 것입니다. 우리가 섬기는 이 교회가 행복하고 은혜로운 교회 되기를 바랍니다. 초원에서 양떼들이 목자의 돌봄을 통하여 풀을 뜯어 목자의 인도를 따라 물가에서 물을 마시듯이 우리 목자장 되신 주님의 은혜로 모든 성도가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의 양식으로 삼고 성령의 생수를 마시면서 하늘의 산소망을 주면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또한 누구를 구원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가는 은혜로운 삶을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꿈에도 와서 예배하고 싶은 교회, 은혜로운 교회, 살리는 교회, 소망을 주는 교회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주일날 그런 설교했습니다. 교회는 영적인 정원이라고. 망아지가 들어오면 아름답게 가꿔진 정원 한 5분이면 다 끝난 것입니다. 하나 여러분, 잘 가꿔진 정원에 가면 정원사가 물 줄 때 물 주고, 거름 줄 때 거름 주고, 꽃을 다시 심을 때 꽃을 주고, 이렇게 잘 관리해야만이 아름다운 정원이 된 것처럼 교회가 영적인 정원이라는 것입니다. 모두 늘 깨어서 원수마귀의 사단 악한 망나니가 교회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예수 이름으로 원수마귀 악한 영들을 대적하여 멸하고 교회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찬란하게 임하도록 함께 기도해가는 한 해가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너희를 권면하노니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말씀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교회가 더더욱 행복하고 더더욱 은혜로운 교회 공동체로 영혼을 살리고 영혼이 성장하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교회로 이끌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세워주신 장로님들 축복하시고 권사님들, 집사님들, 아동학생, 청년, 장년, 아버지 노년부, 남녀 선교와 속회와 모든 봉사부서에 주님이 하셨습니다. 주님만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나는 죽고 예수만 사는 은혜로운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이 새벽에 마음에 소원 담아 귀한 감사의 물 드립니다. 기도의 제목, 간구의 제목 응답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